우리 물건을 어디에 내려놨을지. 고구마랑 어디 있어? 왜 이렇게 비가 또 다 맞았대? 내리면서?
네.
요거는 사이즈가 좀 있네. 2번 사이즈라. 여러분 완숙이고요. 요거는 여러분 1kg씩 담아드리기가 조금 그럴 것 같거든요. 그래서 2kg씩 담아드려야 될 것 같고, 2kg에 제가 봤을 때 6,000원에 드리면 될 것 같아요. 2kg에. 아니 1kg 중량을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좀 큰 거라 여러분 1kg 중량을 제가 맞추기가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의견을 좀 주십시오. 이게 사이즈가 3번 사이즈, 4번 사이즈들은 1kg 맞추기가 좋은데 여기 이제 좀 커요. 그래서 1kg 맞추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의견 좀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2kg 또는 반박스? 아, 그냥 반박스 할게요. 그냥 반박스로 해가지고 반박스에서 7,500원, 2.5kg 7,500원. 어때요 여러분? 괜찮죠? 2.5kg 7,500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는 8,000원 올릴게요. 아침마다 라방하는데 다 봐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그래도 진짜 맨날 200분 넘게 이렇게 들어오셔갖고 다들 봐주시니까 너무 고맙네요 저는. 토마토 단단합니다. 단단해요. 단단합니다. 여러분 판매가는 8,000원 올렸고 라방가는 7,500원입니다. 라방가는 7,500원이에요. 2.5kg면 몇 알쯤? 제가 봤을 때 잠깐 반틈이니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다섯, 10개에서 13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2.5kg면. 이게 좀 큰 사이즈예요 여러분. 다음 망고스틴. 그 다음 망고스틴 가겠습니다. 망고스틴. 오늘 여기 망고스틴 안 돌았지?
네.
아, 다행히 광주에 망고스틴 안 돌았답니다 여러분. <laughs> 일단 저번까지는 7만원이었어. <laughs> 저번까지 그 망고스틴이 광주는 7만원이었으니까 아무튼 우리는 6만원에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네, 망고스틴입니다 여러분. 한방 뜯자. 여러분 망고스틴은 지금 현재 한 8,000원 정도 팔 거예요. 아무튼 잘라.
네.
잠깐만 깎아봐. 야, 망고스틴 그렇게 자르는 사람이. 야, 망고스틴 누가 그렇게 깎아.
이거 몇 시간이요?
야, 씨. 아, 이렇게 안 먹어, 아, 누가 그렇게 먹어.
아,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야, 망고스틴을. 아니, 망고스틴을. 아, 사과 깎듯이.
아, 거의 바뀌는 거구나.
아,
이게 훨씬 쉽게
얘는 진짜 너는 무식함의 상징이다. 무식함의 상징. 아, 망고스틴 이렇게 깎아먹지. 망고스틴 누가. 아, <laughs> 진짜로. 아우, 진짜. 와, 나 이렇게 무식하게 망고스틴 자르는 처음 봤어. 진짜 과일 장사하면서. 와, 기겁했네 진짜. 아, 망고스틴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반토막을 내버리는 인간은 제가 인생에 또 처음 봅니다 진짜로. 와, 봐보세요 여러분.
반토막을 내버리네.
나눠 먹어야죠.
아니, 나도 모르게 문제가 아니고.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나눠 먹어야죠.
반토막 내는 사람이 어디서 망고스틴을.
입이 4개인데 나눠 먹어야죠.
야, 망고스틴 이렇게 깎는 애 봤어, 못 봤어? 이렇게 자르는 애가 어딨어.
이게 원래 전통인데.
<laughs> 진짜. 와, 진짜.
이거는 그거의 사진용이고
아니, 이렇게만 해도, 이렇게 하면은 딱 그냥 벌려지거든요. 와, 얘는 그냥,
먹기가 더 불편하잖아요.
야, 보기에 좋은 게 먹기에도 좋은 거야.
여론이 어때요?
홍군형을 내주란다, 홍군형을. 어? 홍군형을 내주래. 여러분 봐보십시오. 망고스틴. 너 과일 손 못 대게 하래, 앞으로. <laughs> 진짜 이게 뭐야. 아니, 어떻게. 와, 진짜. 나 망고스틴을 그 있잖아요. 이렇게 잘라본 사람은 처음 봐요, 진짜로. 와, 괜찮네요. 간혹 이제 여기 항상 써 있어요, 여러분. 망고스틴은 여기에 이제 이렇게 크리스탈 현상과 라퍼 현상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크리스탈 현상, 검게 되는 거, 노랗게 되는 이 현상이 써져 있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게 아니고 이 망고스틴의 특성이에요. 그럼 보면은 이렇게 노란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망고스틴 때문에, 망고스틴에 어쩔 수 없이 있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망고스틴 좋아하시는 분들 다 아시잖아요. 근데 평균적으로 이렇게 다 좋네요. 요거는 원가가 61,000원이에요. 운임까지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그냥 맛보시라고 이거는 6,500원에 드릴게요. 6,500원. 한 망에 한 박스에 10망 들었는데 원가가 6,100원인데 6,500원에 드릴게요. 6,500원. 지금 이게 자주 안 팔죠. <laughs> 망고스틴 좀만 있으면 더 들어와요. 근데 일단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드세요. 한 망에 지금 5개씩 들었습니다. 한 망에 5개씩. 망고스틴 자체가 워낙 비싸서 이게 5개 든 게 있고 6개 든 게 있습니다. 좀 큰 거는 5개, 작은 거는 6개 이렇게 들었어요, 여러분. 5개 든 거 있고 6개 든 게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 6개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망에 그냥 바로 드시면 돼요, 여러분. 바로 드시면 됩니다. 제가 또 그 못 먹는 과일 중에 하나가 자르긴 하는데 이게 망고스틴을 또 못 먹어요, 제가. 예. 맛있냐?
맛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망고스틴 안 먹어봐가지고. <laughs> 죄송해요. 과일 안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못 먹겠어요. 좀 뭔가 느낌이 그 계란 노른자 먹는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맛있어요? 아, 근데 제가 안 먹고 싶은데. <laughs> 먹어요? 아, 냄새부터가 별로 안 좋네. 아니, 마늘 같아가지고 와, 먹기 싫은데. 이게 맛있어요? 아, 얘네들은 맛있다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과일 맛인데?
다네.
이거 안 부분을 드셔야 돼요. 그 식감 특유의 식감, 그 쫀득한 식감이.
식가격은 살짝 슬프네.
아, 달다. 제가 좋아하는 맛은 아닙니다, 여러분. 일단 식감이 없어. 맛있냐? 이 비싼 걸 왜 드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근데 이 비싼 걸 왜 드세요, 그냥? 고기 사 먹으면 되지. 여러분, 이거 한 망에 6,500원이지만 실상 다른 데 가면은 뭐 7,500원, 8,000원, 뭐 많게는 뭐 9,000원 이렇게 팔잖아요. 근데 그러려면은 내가 파는 돼지고기를 사 먹지 이걸 왜 먹어요? 이해가 안 돼. 고기가 훨씬 맛있지. 아니 뭐 달긴 한 건 알겠는데 뭐 새콤달콤 막 이런 맛있는지 알겠는데 이거 왜 먹어요, 이걸 비싼 거를? 이해가 안 된다. 나는 이거 사 먹을 바에는 고기 사 먹어요. 만약에 저였으면 저는 무조건 고기 사 먹습니다. 네. 일단 올릴게요. 판매가는 여러분 7,000원으로 올릴게요. 판매가는 7,000원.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6,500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는 이거 이 돈 주고 망고스틴 먹느니 고기 먹는다. 에이, 우, 망고스틴 우. 나는 무조건 고기 먹는다. 우. 와, 이거를 비싼 돈 주고 이걸 왜 먹는 거야 대체? 아, 안 올리고 싶다. 막 약 올리고 싶어요. 올릴까 말까 막 이런 거 하고 싶어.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동남아까지는 못 가요. <laughs> 근데 이게 저는 왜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지 조금, 이게 그렇게 이게 애기들이 좋아할 맛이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보면 먹어보니까. 근데 사실 여러분 진짜 솔직하게 저는 제가 과일을 특히 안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안 좋아하는 걸 잘 안 팔아요 제가. 그 다음 이제 베니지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베니지민이 너무 맛있어서 잘 나가나 봐요. 양도 많이 없고 가격도 비싸서 많이 못 사고 있습니다 지금 베니지민이. 긴중하 사이즈고요. 긴중하 사이즈. 사이즈는 여러분 긴중하 사이즈는 다들 아시잖아요. 요 정도 사이즈, 그냥 딱 그냥 그 좋은 사이즈. 오늘 긴중하 사이즈는 또 유독 더 좋네. 좀 딱 일률적으로 또 있어가지고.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생겼는데요. 베니지민 고구마는 여러분들 1kg씩 담아서 3,800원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손으로 깎아봐. 고구마입니다. 생으로 먹어보면 확실히 이게 쪘을 때 단맛이 나냐 안 나냐 느낄 수가 있어요. 딱 먹어보면 이미 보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꿀 맛있어요. 확실히 진짜 맛있고, 저는 망고스틴보다 이게 더 맛있습니다. 솔직히 망고스틴보다 이게 맛있어요. 망고스틴보다 이게 맛있어요. 싸고 맛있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베니지민 고구마는 그냥 진리예요. 솔직히 양심선언 죄송한데 해남 고구마보다 베니지민 고구마 훨씬 맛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맛있는 거 맛있다고 해야지. 예, 베니지민 고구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름이 베니지민이냐고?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추측인데 베니하루카라는 이 고구마 종류를 하다 쓰기 때문에 베니지민을 쓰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베니지민을 여기 지은농에서 제일 먼저 쓴 걸로 알아요. 베니하루카 이 품종을 제일 먼저 사용한 곳인 걸로 알고 있고요. 지금은 해남에서도 고구마 자체를 베니하루카 종을 많이 쓰고 있긴 한데 원조가 제가 알기로는 이 당진에서 제일 먼저 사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니지민 고구마라고 이야기를 해요. 맛으로 따지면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당진 베니지민 고구마가 훨씬 맛있습니다. 뭐 영암의 토울 고구마가 있지만 영암의 토울 고구마는 복불복이 좀 심해요. 단가가 싸고요. 토울 고구마 토울 고구마 하는데 저는 솔직히 토울 고구마가 그렇게 맛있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고구마 자체가 맛있을 때가 있고 맛없을 때가 있고 이 curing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굉장히 큰데 이 기술력이 저는 이 당진의 지은농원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유명한 고구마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달수고구마도 알고 있고요. 삼부자도 알고 있고 뭐 서울 영암 꿀고구마인가 뭔가 그 검은 박스 맞아요. 세나고구마 맞습니다. 세나고구마. 여러분, 세나 고구마가 맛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 세나 고구마 한때 유명했는데 이름값이 달라요, 진짜로. 막 그렇게 고구마도 진짜 많습니다. 근데 제가 다 먹어보고 내린 결론이에요. 베니지민이 제일 맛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3,800원이 아니라 3,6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베니지민이. 이 베니지민 고구마는 그냥 진리예요. 판매가는 4,000원 올릴게요, 여러분. 판매가는 4,000원. 3,600원이요, 여러분. 3,600원. 판매가는 4,000원. 제가 양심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딱 자진해서 제가 또 깎아드리고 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제가 항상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최저가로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망고스틴 오늘 그래도 서울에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싸게 드릴 수 있어서 좀 좋았고, 또 뭐 이따가 오후에 고기 라방 할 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따 오후에 고기 라방 키도록 하겠습니다.